예, 안녕하세요. 월암 아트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이어서 대나무 죽간, 죽 그리기. 예, 이번엔 붓을 약간 큰 걸 가져왔어요. 그래서 더 크게 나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까요? 단먹에서 끝을 조금 진한 다음에 올리는 거. 예, 변화가 있죠? 단먹에서 하니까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. 자, 하얀데 보이는 것을 비백이라고 합니다. 비백이란 거는 그 날아갈 비, 백, 하얀색, 그, 그런 뜻이죠. 이렇게 우연히 나오는 거기 때문에 면이 다 닿아야 돼요. 이렇게. 이런 현상도 붓에 따라서 우연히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우연미를 또 따로 연습하면 돼요. 크게 하면은 크게 든다, 들어간다고 그랬죠. 네. 대나무는 아래쪽은 좀 작게 시작하고 가면서 조금씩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오는데, 오늘 비백이 많이 나오네. 붓을 바꿔볼게요. 네, 다른 붓으로 가졌어요. 자, 이렇게 면이 다 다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. 그렇죠? 음. 역시 이런 연습도 끝없이 할 때 늘립니다. 네, 순서대로. 아. 다 그려졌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